안녕하세요, 투캠입니다. 오늘은 철도망 호재가 있는 지역을 살펴볼 건데요. 앞으로 10억이 될 수도 있는 아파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관련 철도 호재는 신분당선의 연장에 관련해서 나온 내용이고요. 많은 분들이 이미 신분당선에 대해서 아시는 분은 아실 건데, 봉담읍, 화성시 봉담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신분당선 연장 봉담읍 10억 관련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자료로 살펴볼 텐데요. 허허벌판에 황금노선 들어온다. 화성 봉담 들썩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신분당선 연결계획 최근 발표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아파트 분양 내용과 같이 연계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연장이 확정된 것은 신분당선은 현재 수원시 광교까지만 연결되어 있는데 이것이 연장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호매실까지 되고 있는데 다시 호매실에서 추가로 화성시 봉담읍까지 연결한다는 내용이 국가철도사업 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포함이 되면서 이 봉담읍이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철도망이 거의 전무한 지역인데 신분당선이 개통하게 되면은 약 출퇴근이 판교와 강남까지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파급력이 큰 연장으로, 철도 연장으로 보시면 됩니다. 기사 내용 보시면 봉담 일대 5만 가구 개발 예타 통과가 가능할 것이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사실은 이 내용은 2017년에 이미 봉담읍을 신분당선 연장할 때 포함을 시켰는데 예비 타당성 통과가 되지 않았습니다. 17년에 예비 타당성 통과할 때 BC와 사업성에 대해서 판단하는 내용들이 다 모두 미달되었기 때문인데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비 타당성 통과에 대해서는 BC라는 베네핏 코스트, 즉 비용 대비 수익성에 대해서 나온 내용이 하나 있고요. 여기는 기준이 1 이상 되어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비용이 100원이 들어가면은 수익성이 100원 이상이 되어야 통과가 가능한 BC라는 예비 타당성 통과 항목이 있고요. 또는 여기 AHP라는 경제성, 지역성, 정책성을 모두 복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기준이 0.5 이상이 되어야 예비 타당성 통과가 가능합니다. 제가 있는 원주에 지금 연결되고 있는 경강선 역시 BC는 통과가 되지 않았는데요. AHP가 통과가 되면서 지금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신문기사에 많은 내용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신분당선은 현재 수원 광교 신도시, 성남 분당 신도시, 판교 신도시를 거쳐 강남역까지 운행 중이다. 사실 여기 남쪽으로 연장하는 것도 좋은 호재지만은 더 좋은 호재는 사실은 지금 강남역에서 신사역까지 있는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25년 개통, 약 3년에서 4년이 남았는데요. 이 개통 후에는 다시 말씀드리겠지만은 용산까지도 이어지는 계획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남쪽으로 화성 봉담에서 북쪽으로는 용산역까지, 그리고 멀게는 고양시 삼송까지로 연장하기로 되어 지금 계획을 잡고 있는데요. 이 사업성 때문에 용산역에서 삼송까지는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은 완공이 된다면은 수도권을 세로로 가르는 철도가 완공이 되는 셈이 됩니다. 국토부 자료를 보고 갈게요. 호매실에서 강남까지 40분대. 이 내용은 2021년 12월 29일 약 2주 전에 국토부를 통해서 발표가 된 보도자료입니다. 이거는 이미 22년 올해부터 기본 실시 계획을 선정을 해서 시공사 선정합니다. 광교부터 수원 호매실까지 약 4개 정거장을 통해서 10km 연장하는 것이고요. 약 현재 호매실에서 강남까지 버스 시간을 40분 단축한다는데, 현재 광교역에서 강남까지 30분대에 도착하기 때문에 호매실로는 실제 시간 보면은 한 40분 정도 전후로 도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역사에 대해서도 지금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동탄 인덕원 인동선이라고 불리죠. 이 같이 연계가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역사도 조정해서 반영이 된다고 되어 있고요. 이 지금 광교에서 호매실까지 가는 거 24년에 착공입니다. 완공은 27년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 5년 정도가 지나면은 호매실에서도 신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신분당선은 기존 운행 중인 강남 광교에서 내년 상반기 개통 예정인 강남 신사 구간, 여기가 중요하죠. 내년 상반기 23년에 개통이 예정인데 4차 국도철도망에 반영된 서북부와 호매실 봉담 구간까지 확대될 것이라고 국토부에서 이미 발표를 한 상태입니다. 신분당선 전체 노선도를 보면은 현재 확정된 것은 여기 밑으로 호매실까지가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거는 지금 말씀을 드리는 호매실 봉담은 사업을 진행하기로는 되었지만은 기간이 확정이 되어 있지 않은 사업으로 보시면 되지만 먼 미래에 될 것으로 거의 확실시 되고 있기 때문에 국토부 자료를 근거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위로는 강남에서 현재 신사역까지 지금 진행이 된 상태고요. 용산까지도 지금 진행이 확실히 되고 있습니다. 이 삼송역까지 고양시까지 올라가는 이까지는 사실 지금 사업성이나 기간에 대해서 아직 확정된 것이 없기 때문에 좀 많은 시간을 보고 움직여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광역철도로 보시면은 이게 신분당선 나와 있습니다. 용산에서 강남 복선전철 7.8km에서 사업비 1조 6,470억을 투입하는 사업이 지금 추진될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보시면은 신분당선만 보시더라도 엄청난 파급력이 있는 지역들을 모두 지나갑니다. 대한민국에서 인구가 일자리가 제일 많은 강남, 판교를 거쳐서 앞으로 서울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용산까지 이어지는 선이기 때문에 신분당선을 따라서 투자를 해보는 것도 괜찮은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시 한번 지하철로 넘어가서 살펴보면은 광교 중앙역에서 시작되는 철도가 강남 양재까지, 서초구죠. 서초구 양재까지 약 30분이면은 도착이 가능합니다. 판교로 보시면은 약 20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시간에 도착합니다. 일자리 많은 곳들을 짧은 시간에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신분당선이 여기 있는 아파트들이 모두 비싼 가격에 매매 거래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네이버 부동산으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앞으로 진행될, 자, 현재는 광교중앙역에 20분이면 판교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면 한 코스 첫 번째 역은 월드컵 경기장, 우만동이죠. 두 번째는 장안구 영화동에 있고요. 세 번째가 화서역입니다. 화서역은 지금 엄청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 지역이죠. 제일 유명한 곳은 최근에 입주를 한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 이곳입니다. 이건 제게 한 5억대에 분양한 아파트가 지금 매매 호가를 보시면은 약 13억에서 14억으로 약 9억 정도가 오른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 화서역이 왜 좋으냐면은 신분당선 호재도 있지만은 여기 한 코스만 내려가면 수원역으로 GTX 역이 지금 생기고요. 기존의 수인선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분당선이 되겠죠. 기존의 분당선 그리고 KTX역까지 지금 진행이 되기 때문에 수원선 자체가 트리플 역세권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 신분당선까지 들어오는 화서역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은 스타필드가 화서역하고 연계가 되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약 1년 후면 들어올 화서역 스타필드가 바로 2023년 12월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철도 호재를 포함해서 화서역은 엄청난 지금 관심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화서역에서 마지막 코스인 호매실까지도 지금 아파트 가격들이 보시면은 34평대, 30평대 기준 아파트들이 약 실거래, 자 보시면은 약 4, 5년 아파트들도 현재는 약 7억대 지금 거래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지금 더 위치가 더 좋은 아파트들은 8억에서 9억까지 지금 호가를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마지막 역인 호매실역만 보더라도 홈플러스와 CGV 등 지금 기반 시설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27년에 완공 예정인 신분당선 연장이 된다면은 그때 같이 가격은 더 오를 거라고 생각되는데, 오늘 말씀을 드리는 이 봉담역에서는 어떻게 연결되는지는 살펴보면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예정인 연장 코스가 지금 여기 호매실역에서 시작해서 오목천역 지나서 이 IC, 봉담 IC 근처인 이쪽 지점까지 해서 마지막 봉담역이 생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여기 아파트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연장하는데 중간에 더블 역세권이 될 오목천역도 역시 한번 보고 지나가야 되겠네요. 오목천역 지금 신축 아파트인데요. 이제 아직 입주가 되지 않은 전매 제한이 걸려있는 아파트입니다. 일부 세대는 전매 제한이고 일부 단지는 매매가 되는 지역인데, 보시면은 프리미엄 7억에 이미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신분당선 호재가 이미 반영이 어느 정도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좀 덜 반영될 것으로 보이는 이곳으로 가시면은 아마 이쯤에 역이 생길 것으로 보이는데요. 근처에 있는 신축 아파트들을 보면은 봉담역에 있는 한신더 에듀파크인데요. 2019년에 지어진 1140세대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이곳을 보시면은 34평 국평 기준으로 약 작년 2001년 3월 기준으로 한 4억대에서 거래가 되던 아파트가 지금은 약 6억이 넘어가는 상태이고요. 호가 역시 6억대에서 7억까지 호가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앞으로 지금 신분당선 연장이 실제로 착공이 들어가는 시점이 되면은 이보다 더 좋은 흐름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신분당선에 해당하는 아파트들은 조금 더 좋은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투자를 하거나 실거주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은 사실 불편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기반 시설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불편하지만 미래 가치를 생각한다면은 이런 곳들도 관심을 갖고 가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 일단 강남 접근성이 개선이 되기 때문에 여기 수지 오래된 아파트들도 지금 보시면은 강남 접근성 하나만으로 수지구청에 있는 역 근처의 아파트들은 20년이 넘은 아파트들도 지금 9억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감안을 하신다면은 앞으로 신축에 대한 수요는 계속 나오기 때문에 판교와 강남 일자리가 제일 많은 곳을 이어주는 신분당선 연장되는 지역들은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 강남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실제 서울의 중심에 위치 잡는 용산까지도 이어지기 때문에 신분당선에 한번 관심을 두고 계신 분들은 봉담역과 그 호매실부터 봉담에 대해서도 한번 관심 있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철도망 따라서 미래에 투자해 보는 것을 일단 뭐 추천드린다는 말씀이고요. 뭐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댓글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투자하는 캠퍼 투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